자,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모나드 가지고 왔는데 내가 지금 모나드 좀 떨어진다라고 해서 아 매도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안 된다고 매일같이 말씀드려요. 왜? 우리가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과 더불어서 매도 타점 안내드릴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지원금 좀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네가 지원금을 줘봤자 얼마나 주는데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은 우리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항상 오백만 원 상당의 지원금 나가고 있었다라는 거. 자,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자, 개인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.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내가 여기에 대해서 이 지원금과 더불어서 모나드에 대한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이 필요하다. 저한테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lockup 해제 일정을 먼저 좀 아시기 전에, 자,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자, 일단 코인이라는 게 상장을 했을 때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로 나뉘게 됩니다. 자, 우리 그들이 초반에 지니고 있던 대량의 물량에 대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 매도하지 못하게 막아두는 것을 lock-up이다라고 하고 있고, 자, 그 lock-up이 해제가 되면서 lockup 해제가 발동이 되면은, 자, 그들이 초반에 가지고 있었던 물량들이 전부 다 대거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수급 자체에서 곤두박질을 좀 치게 되는 상황이 일어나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lock-up이 해제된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들이 자주 연출이 되고도 하고 있고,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세력들의 시나리오로 뜨게 되면서 개인 투자자들도 알게 되면서 이 lockup 해제가 해제가 되기 전부터 매도 물량이 나오는 모습들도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을 굉장히 좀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, 자, 소각량도 중요하고 우리 소각 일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자, 게다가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도 추후 일정에 대해서도 우리 여러분들이 자세히 알고 계셔야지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이 남은 코인들도 우리가 조금은 건강하게 끌고 갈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차별화된 전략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은 세력들의 자료가 우리는 절실하게 필요하다. 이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되면서 lockup이 풀리는 그 시기가 언제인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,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들에 대해서 추후에 대한 분기 목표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세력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목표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자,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시나리오를 쓸 겁니다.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우리가 맞춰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해서 그 고점 부분에서 다시 한번 lockup이 해제가 되면서 매도 물량이 나왔을 때, 자, 그때 우리는 건강한 매도 신호를 드리기 위해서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시나리오를 알 수 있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세력들의 자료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자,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보시면은 유엑스링크라는 코인이 있습니다. 실제로 오백 원이었었던 코인 자체가 자, 세력들이 원하는 고점까지 끌어올려서 육천 원까지 끌어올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이후에 lockup이 해제가 발동이 되면서 어떻게 됐죠? 다시 한번 코인의 차트가 고점에서 끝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만큼 코인에 대해서는 정보가 절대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만의 시나리오를 어떻게 알고 있는지, 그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까지 어떻게 알아야 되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, 자, 코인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주식과는 다르게 하루에 삼십 퍼센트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. 자, 코인은 삼백 퍼센트도 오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하루에 코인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치고 올라온다라고 하더라도 아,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 갈 수 있다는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고점에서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달려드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자, 그 자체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언제 근거 있는 건강한 매도를 진행할 것인지, 그게 가장 우리가 확실하게 나눌 수 있는 그 타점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우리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인 타점을 잡는 게 어려우시다라고 한다라면은 이 정보만큼은 필수적으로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lockup 해제, 이천이십오 년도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거, 그 어떤 누가 이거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짜로 알려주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자, 이번만큼은 우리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립니다. 그 이유 자체에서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 안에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. 애초에 지금 시점에서는 채널을 키우는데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심에 따라서 영상 자체에서 이 알고리즘 자체가 형성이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을 따라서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 영상을 좀 시청하시면서 또 다른 유입을 끌어올 수 있고, 그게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코인에 대한 수급을 끌어올 수 있는 또 하나의 재료로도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, 자, 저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한테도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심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로, 자, 우리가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따라잡고 있습니다. 세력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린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어떠한 경우에서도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이 lockup 해제 일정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보신 거와 같이 우리 여러분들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코인에서만큼은 이 정보 우리 여러분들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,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보셨다 하면은 그때라도 구독과 좋아요 늦지 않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세력 사냥꾼으로서 우리 여러분들 백 퍼센트 자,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, 그렇기 위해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지원금 이벤트 안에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자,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감히 백 퍼센트라는 말을 쓰면서 우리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과 동시에 자, 지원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백 퍼센트로 다 드리고 있다. 얼마? 자, 우리가 최소로 여러분들 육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최대로 삼천만 원까지. 자, 우리가 이렇게 갈라놓고 여러분들 육만 원, 육십만 원 드리는 게 아니라 최소 육백만 원부터 최대 삼천만 원까지 드리는 자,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돈으로 뭐 하냐? 우리 여러분들 코인 확실하게 들어가셔서 우리가 이번에야말로 세력들의 사냥을 해볼 수 있는 세력 사냥꾼의 입장이 되어서 우리 여러분들 지원금 한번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 지원금으로 제가 정확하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떤 코인 들어가실 건지 여쭤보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는 이 코인에 대해서 정확한 매수 타점과 더불어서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한번 드려볼 거예요. 우리 여러분들이 이 타점 따라가는 거는 자율이고 우리 여러분들이 한번 제 실력 믿고 입증 가능하겠다라고 하시면 따라가셔도 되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지원금 이벤트 우리 삼천만 원만 받아가 보신 이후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자율적으로 진행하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, 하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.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세력 딱 세력이라고 가볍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지원금 이벤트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씀드렸다시피 꼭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말씀드리면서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심에 따라서 이 알고리즘 자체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이벤트는 마지막에 넣어드리고 있다라는 점 하면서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. 우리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백 퍼센트 삼천만 원 이상 타가보실 수 있도록 자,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세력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